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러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새로운 시그널이 포착되었습니다. 세계 각국 기관들의 매수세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대비 네 배에서 다섯 배 급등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다들 알고 계시죠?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며 무더운 여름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받아갈 수 있는 기회, 정보 공유방 입장에서 종목 추천도 받고 추첨을 통해 쿠폰까지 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위에 모든 혜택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기관 투자자들만을 위한 거래소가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동남아 최대 은행으로 손꼽히는 싱가포르의 디비에스 은행에서 운영하는 디덱스 거래소입니다. 최근 디덱스 거래소에서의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다는 속보가 떴습니다. 디덱스 거래소는 기관 투자자와 소수의 세력급 전문 투자자들만 거래가 허용된 거래소입니다. 지난 유월 집계된 총 거래 건수가 사월에 비해 네 배 이상 증가하였으며 거래 건수 중 구십 퍼센트가 매수 주문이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의 주문은 사월 대비 네 배, 이더리움은 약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으로 보아 세계 각국의 기관에서는 곧 상승장이 시작될 것이라고 분석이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주식에서도 코인에서도 기관들의 움직임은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자본력을 바탕으로 기관이 매수하냐 매도하냐에 따라 시장 전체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관의 매수세는 차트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를 보면 지속되던 하락 추세가 정확히 유월부터 약속이라도 한 듯 상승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여러 가지 뉴스를 보면서 조합하여 현재 어떤 상황인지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도 폭등하는 코인에 불타기 했다가 물려 있으신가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초대형 이벤트입니다. 흐름은 이미 바뀌었고 타이밍만 잡으면 수익인 시장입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 업그레이드 얼마 남지 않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좀 더 정확한 분석과 매수하고 싶지만 물려있는 종목으로 이도저도 못하는 분들 유튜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방 또는 종목명 보내주시면 rebalancing 도와드려 타점 공유 및 매수 추천 도움 드리겠습니다.